안녕하세요. 자연소리 캠낚입니다. 고래불 해수욕장에 있는 병곡방파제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우럭, 도다리, 볼락 등이 잡히는 곳인데 우리가 갔던 날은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 변화가 심하여 조과는 좋지 못하였지만 차박과 캠핑하고 쉬기에는 좋았습니다. 병곡방파제 화장실 낚시 포인트입니다. 고래불은 화장실이 모두 네 곳인데요. 해수욕장 두 곳, 방파제 쪽 한 곳, 용머리공원 바깥쪽 휘어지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한 곳이 있습니다. 세 곳 모두 가봤는데요. 관리가 되고 있어서 우리가 갔던 날은 모두 깨끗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방파제 앞쪽에 있는 곳입니다. 고래를 닮은 파란색의 고래불 전망대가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에요. 우측에 쓰러진 소나무도 보입니다. 걸어가는 길도 잘 되어 있고 이쁩니다. 왼쪽에 낚시하는 분도 보이네요. 등대 전망대가 중간에 있다면 우측으로 먼저 갔어요. 고래불 해수욕장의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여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원래는 반대편에서 할까 했는데 먼저 오신 분도 있고 거리도 둘 겸 해서요. 고래불 등대 전망대입니다. 올라가서 구경하려 하였으나 올라가시는 분이 계셔서 우리는 다음에 올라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계단도 잘 되어 있네요. 이쪽에서 할까라고 생각했지만 수초가 떠내려 가더라고요. 처음에 하려 했던 장소였습니다. 먼저 하시는 분도 계시고 거리도 둘 겸 해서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했습니다. 파도 모양의 벽에 이 해수욕장의 이름처럼 돌고래 그림이 많네요. 전망대 위의 모습이에요. 먼저 오신 분도 서 계시고요. 시야는 확 트여서 풍경이 더 좋을 듯 합니다. 바람이 강하지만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그림과 잘 어우러진 고래를 위하여 라는 글귀가 있었는데요. 읽으면서 걷게 되더라고요.
빨간 등대가 있는 방파제 쪽 모습입니다. 방파제로 가다가 은빛 물결이 이뻐서 보게 되더라고요. 병곡 방파제 빨간 등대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하늘에 흰 구름도 눈에 들어오네요. 등대는 언제 보아도 고마운 마음이 들게 되더라고요. 등대에서 둘러보는 바다 풍경입니다. 바람이 강하지만 아름답습니다. 저 멀리 대진해수욕장이나 영리해수욕장, 고래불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우리가 낚시할 곳과 전망대도 보이고요. 보이는 마을도 이쁩니다. 여기는 방파제 쪽 화장실에서 가까이 있는 용머리 공원입니다. 병곡리와 용머리 유래입니다. 낚시할 장소로 걸어가다가 물속에 모여있는 여러 종류의 치어들이 보이더라고요. 귀여웠습니다. 우리는 그다지 고기를 잘 잡지 못했지만 맞은편에 계신 분들은 잘 잡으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